출애굽기 삼십 장 십일 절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수요를 조사할 때에 조사받은 각 사람은 그들을 계수할 때에 자기의 생명의 속전을 여호와께 드릴지니, 이는 그들을 계수할 때에 그들 중에 질병이 없게 하려 함이라. 무릇 계수 중에 드는 자마다 성소의 세겔로 반세겔을 낼지니 한 세겔은 이십 게라라. 그 반세겔을 여호와께 드릴지며 계수 중에 드는 모든 자 곧 스무 살 이상 된 자가 여호와께 드리되 너희의 생명을 대속하기 위하여 여호와께 드릴 때에 부자라고 반세겔에서 더 내지 말고 가난한 자라고 덜 내지 말지며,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속전을 취하여 회막 봉사에 쓰라. 이것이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이 되어서 너희의 생명을 대속하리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물두멍을 놋으로 만들고 그 받침도 놋으로 만들어 씻게 하되 그것을 회막과 제단 사이에 두고 그 속에 물을 담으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두멍에서 수족을 씻되 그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 물로 씻어 죽기를 면할 것이요, 제단에 가까이 가서 그 직분을 행하여 여호와 앞에 화제를 사를 때에도 그리할지니라. 이와 같이 그들이 그 수족을 씻어 죽기를 면할지니 이는 그와 그의 자손이 대대로 영원히 지킬 규례니라. 아멘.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을 사는 그 우리의 짧은 시간 속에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았던 그 은혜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은혜 저런 은혜 많이 있어서 우리가 오늘까지 이렇게 복되게 살고 있음에 감사를 드리죠. 그러나 우리가 그 모든 것을 기억을 할 때에 우리가 받은 은혜 중에서 가장 큰 은혜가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그 모든 은혜 가운데에 가장 큰 은혜가 무엇인가를 기억하고 알고 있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여러분, 무엇이겠습니까? 뭐니 뭐니 해도 구원받은 은혜입니다. 뭐니 뭐니 해도 구원받은 은혜가 가장 큰 은혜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를 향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해 주셨던 구원받은 은혜. 여러분, 똑같은 메시지, 똑같은 이야기, 똑같은 교회 안에서도 이 구원받는 은혜를 도무지 받지 못하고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우리 주변에도 많이 살고 있고, 그들은 죽을 자로 살면서도 자기의 처지를 알지 못하고 여러분 살고 있는 그들을 바라볼 때에 우리가 사망에서 생명으로 우리를 옮겨주셨던, 또 마귀의 자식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를 바꾸어 주신 하늘의 소망을 가지고 있기에 늙어도 서럽지 않고 죽는 것도 두렵지 않는 그 복음의 은혜와 능력을 알고 우리로 살게 하시는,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을 또한 살게 하시는 그 모든 것의 출발이 되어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과 그 십자가의 그 모든 것이 나를 위한 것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고 믿게 되고 받아들여지게 되면서 우리의 죄가 마치 오늘 제단에서 어, 일 년 된 양을 불살라 드리는 것으로 하나님께서 그 피제사를 받으시고 우리의 제사를 우리의 죄를 씻어 주셨다라고 하는 이스라엘이 하는 육적인 예행 연습들, 이것이 우리에게는 단번에 드려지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 가운데에, 십자가 은혜 가운데에 우리가 모든 죄를 씻음받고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진 그 은혜, 너무나 많이 들어서 이제는 익숙하여서 새로울 것도 없어져 버린 요 은혜 말이에요. 여러분, 그 은혜가 우리가 받은 은혜, 우리가 받은 축복 중에서 가장 큰 은혜 아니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읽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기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나를 먹고 메추라기를 먹는 은혜, 반석에서 물이 터져 나오는 신기한 은혜들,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밤이고 낮이고 그들의 삶을 지키고, 신명기에 보니까 사십 년을 광야를 돌아다녀도 옷이 해지 않고 신이 떨어지지 아니하는 그 신비한 은혜 가운데에 이스라엘이 지금 살고 있으나, 이 이스라엘도 받은 은혜 중에서 가장 큰 은혜는 그들이 애굽에서부터 건짐을 받은 그 은혜 아니겠습니까? 그 은혜 뒤에 만나도 있는 것이고, 그 은혜 뒤에 메추라기도 있는 것이고, 그 은혜 위 뒤에 반석에서 터져나온 물도 있고 구름기둥도 있고 물기둥도 있, 뭐, 불기둥도 있는 것이지, 출애굽도 하지 못한 상태라고 한다면 그 모든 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이거와 동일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 성막에 있는 여러 기구들을 이렇게 만들고 저렇게 만들고라고 하는 그 설명을 하시다가 분향단까지의 내용을 딱 끝내신 뒤에는 그들의 이스라엘의 생명값에 대한 성전세, 속전을 이야기하시면서 세금을 낼 것과 그리고 성막을 바라보고 성막이 운영되어지는 모든 것을 보면서 너희들의 생명이 그렇게 보존받은 것에 대해서 늘 기억하고 기념하고 감사하라고 하는 말씀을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이십 세 이상의 모든 남자에 대해서 인구를 계수하라. 그리고 각 인구마다 속전세를 내라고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인구를 인구조사를 하는 것은 고대 사회에서는 전쟁을 앞두고 하는 일이었어요. 그러니까는 인구조사를 한다라고 하는 것은 좋을 때 하는 일이 아닙니다. 어떻게 보면 전쟁을 준비하는 일이었어요. 그러니 인구조사를 한다 그러면 모든 사람들이 다 고대 사회는 긴장했죠. 사무엘하 이십사 장에서 다윗이 인구조사를 한 것을 통해서 때문에 하나님께서 다윗을 벌하시고 이스라엘을 벌하시는 장면을 우리가 읽어요. 가끔 우리가 생각할 수 있죠. 아니, 인구조사한 것이 뭐 그렇게 대단한 일이라고. 하나님은 그때 다윗의 인구조사를 가지고 세 가지 중에 벌 하나를 선택하라고 하시면서 그래서 진노하셨을까? 당시의 인구조사는 지금 우리가 하는 인구 센서스 이런 거하고는 완전히 의미가 달랐죠. 아마 아, 묵상을 해보면 다윗이 노년에, 완전 노년이거든요. 인구조사를 통해서 레임덕을 방지하고, 인구조사는 군기 잡는 거거든요. 사람들 긴장을 불러일으키고, 아마 노년의 다윗이 자기가 늙어가고 있는 것으로 인해서 막 레임덕이 일어나는 것이 싫고, 아, 또 군기도 잡고 나 아직 안 죽었어, 나 살아있어, 막 이런 것들을 좀 내세우고 하면서 인구조사를 통해서 사람들 긴장을 시키고 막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이 딱 보실 때에 다윗이 이 나라가 마치 자기 것이냐, 자기가 이룬 것이냐, 그래서 권력이 권위가 떨어져 가는 것을 견디지 못하는 이 그 마음을 주님께서 지적하시고, 이 나라가 내 것인 것을, 너는 내가 준 권위를 위임받아 살아왔던 너의 인생을 살아왔던 것임을 하나님께서 확인하고 일깨워 주시고, 그런 다윗의 교만과 다윗의 불안과 다윗의 불신을 하나님께서 지적하셨을 정도로 인구조사는 당시에는 전쟁 준비란 굉장히 밀접하게 관련이 되어 있었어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출애굽기 삼십 장에서의 이 인구조사는 전혀 그런 거하고는 상관없습니다. 군사용이 아니었어요. 하나님께서 이 인구조사의 의미를 십이 절처럼 분명히 밝혀주시죠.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수요를 조사할 때에 조사받은 각 사람은 그들을 계수할 때에 자기의 생명의 속전을 여호와께 드릴지니 이는 그들을 계수할 때에 그들 중에 질병이 없게 하려 함이라 라고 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이때의 인구조사는 생명의 속전을 여호와께 드리기 위한, 생명의 속전을 여호와께 드리게 하기 위한 목적이라고 이스라엘에 얘기하시면서 이때 드려지는 생명에 대해서는 내가 책임을 질 것이다 라고 하는 의미로 뭐까지 말씀하시자면 질병이 없게 하려 하십니다. 그런 의미를 이렇게 부어주시죠. 그래서 이때 드려지는 세금은 군사용 어떤 자금을 마련하는 것도 아니었고 군대가 얼마나 될 것인가 숫자를 파악하는 것도 아니었고 너희들이 받은 구원에 대한 감사, 그 생명값을 너희들이 낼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 때까지 그것이 이어지죠. 성전의 성소의 세겔 반세겔로 뭐 이십 게라라 그러는데 뭐 우리가 뭐 액수를 뭐 정확하게 우리가 지금은 알 필요는 없지만 성소의 세겔 반세겔로 어, 생명의 속전을, 세금을, 성전세를 낼 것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십사 절에 보니까 스무 살 이상의 모든 남자들이 이 생명세를 내라고 하세요. 그런데 하나님의 어떤 생명에 대한 하나님의 마음, 생명에 대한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는 이 생명값에 대한 이 성전세를 십오 절처럼 말씀을 하시죠. 굉장히 중요한 본문이에요. 십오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의 생명을 대속하기 위하여 여호와께 드릴 때에 부자라고 반세겔에서 더 내지 말고 가난한 자라고 덜 내지 말지니라 라고 하면서 생명에 대한 속전을 얘기할 때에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부자라고 더 내지 말고 가난한 자라고 덜 내고 깎아주지 마라. 이 말은 무엇입니까? 생명값은 똑같다.
지금 우리나라에 말입니다. 어, 뭐 유명한 목사님께서 돌아가셔서 아, 온 뭐 전 세계에 우리나라의 정재계 모든 사람이 그 유명한 목사님의 장례식에 참석하셔서 그를 치하하고 애석해하고 애도를 표하고 있어요. 아쉽죠. 참 뭐 훌륭한 분 돌아가신 건 맞고 그래요. 그런데 아무도 거들떠보지 아니하는 장례식도 있어요. 이십이 명의 자살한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의 그 장례식 말이에요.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아요. 거기에는 뭐 어쨌든지 간에 뭐 세팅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어, 피티병 뭐 테이크아웃 커피잔에 뽑아놓고 말이에요. 뭐가 굴러다닌다 그러고. 그것을 보면서 물론 그 목사님의 어떤 삶도 훌륭하고 우리가 기려야 하겠으나 그의 생명값과 코로나십구 이 상황 속에서 자결하고 자살한 이십이 명의 자영업자의 그 생명값이 많이 다르게 보이는 것과 같이, 여러분, 이것은 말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아닌 거예요. 오늘 말씀 그대로 아닙니까? 그 누구라 하더라도 그 누구라 하더라도 그의 생명값 덜하다는 게 아닙니다. 그 이십이 명의 생명값 더하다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는 그 생명의 값은 같다. 어쩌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더 가슴 아파 기도해야 할 것은 그 유명한 목사님의 그 장례가 아니고 삶의 질고 가운데에서 목숨이 끊어졌던 이십이 명의 자영업자의 그 장례를 우리가 더, 더 안타깝게 바라봐야 하는 것이 어쩌면 하나님의 마음인지도 모르겠어요. 하나님께서 공교롭게 그 두 장례식을 함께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 같은 느낌은 저는 굉장히 많이 들어요. 그러나 자기의 관계들이나 그의 유명세나 사람들 앞에 노출 빈도에 따라 모든 언론들은, 언론들은 그 유명한 장례식을 비추고 있으나, 우리가 그러면 그 와중에 우리 꼭 기억해야 할 것은 세상의 경제 논리와는 달리 하나님의 생명값은 힘 있는 자나 힘 없는 자나 유명한 자나 무명한 자나 같다. 부자나 가난한 자나 나이 많은 사람이나 젊은 사람이나 생명값은 같다. 제가 전도사도 시작하기 전에 어떤 때의 어떤 날이었어요. 어, 그 젊은 한 청년이 운전을 하다가 꼬부랑 할머니를 교통사고로 치여서 어, 이렇게 돌아가시게 한 사건이 교회에 있었어요.
근데 안타까운 사건이죠. 할머니도 안타깝고 청년도 안타까워요. 그런데 그, 그 이야기를 하는 그 풍조 가운데 어떤 정신이 있다는 걸 알았냐면, 그 팔십 대 꼬부랑 할머니 이제 얼마 안 있으면 곧 돌아가실 것 같은 그 할머니의 죽음 때문에 이제 이십 대 후반 중반의 젊은이의 어떤 생이 이제 망가진 것 같은 것이 안타깝다, 그런 느낌들이 굉장히 거기 많은 거예요. 심지어는 저조차도 그런 마음이 있었어요. 아, 그, 그 어떤 늙은, 늙으신 그 어떤 할머니의 그 어떤 죽음 때문에 이십 대 중반의 창창한 사람의 인생이 이렇게 망가지는 것이 마치 더 아깝게 느껴지는 듯한 느낌. 그런데 말입니다, 저도 그런 느낌을 그때 가지고 있었는데 하나님이 일깨워 주시는 거예요. 그건 아니지 않냐. 뭐 다른 게 아니라 생명의 값을 말할 때 오늘 보면 그대로인 거예요. 유명한 사람이나 무명한 사람이나 나이 많은 사람이나 젊은 사람이나 남자나 여자나 뭐나 생명값은 똑같은 거예요. 그런데 우리의 경제 논리에 따라 젊은 사람의 생명은 더 귀한 것처럼 느껴지고 유명하고 능력 있는 사람의 생명은 더 귀하게 느껴지는 이 세상의 경제 논리가 사실 은연중에 우리의 사고 속에도 들어와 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그것을 일깨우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생명은 똑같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가운데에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때 광야의 이스라엘 가운데에서도 유명하고 힘 있는 사람이 있을 것 아닙니까? 백부장이 있고 천부장이 있을 거잖아요. 그러나 천부장으로 훌륭한 일을 하고 있는 사람이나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병 걸려 누워있는 사람의 생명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생명값은 똑같다. 여러분, 우리가 그래 경제 논리에 의해서 힘의 우열에 의해서 생명에 대한 가치를 별도로 생각하는 이 우리가 없기를 원하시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니까 그런 마음값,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는 우리의 생명이 그렇게 귀하고 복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명값으로 속전으로 낸 이 성전세로 말미암아 십육 절 이 성막이 운영되어지는 것을 통해 확인해라. 십육 절이 그 말 아닙니까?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속전을 취하여 회막 봉사에 쓰라. 이것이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이 되어서 너희의 생명을 대속하리라. 그래서 너희의 생명을 대속한 이 생명값을 내어서 그것이 성막 회막 봉사를 위해 쓰라. 회막이 봉사되어지는 것을 위해서 뭔가 물건이 필요하거나 거기에 봉사하기 위해 제사장의 생활비를 대거나 아니면 여러 가지 행사를 기억할 때에 회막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 그 봉사가 돌아가게 하는 것을 위해 쓰라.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하는 것 아닙니까? 그 회막이 돌아가고 운영되어지는 그 모든 모습을 보면서 아침 저녁으로 맡아지는 그 상번제의 제물의 냄새를 보면서, 진설병이 올려지는 것을 보면서, 그 모든 것을 보거나 듣거나 맡으면서 우리의 생명값으로 인하여서 운영되어지는 성막을 보고 그 성막에 운영되어지는 것을 보면서 우리가 구원받은 사람인 것에 대해 감사하라. 여러분, 이 원리가 여러분 우리 교회도 지금 있는 것 아니에요. 교회의 여러 가지 운영과 교회의 여러 예배와 교회의 모든 모임과 교회가 운영되어지는 것을 보면서 우리가 구원받은 생명들이 모여서 드리는 예물과 달란트와 이 모든 것들을 통해서 우리 교회를 볼 때마다 구원받은 나 자신을 확인하고 구원받은 나 자신을 감사하며 저렇게 구-, 교회가 운영되어질 수 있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 앞에서 기뻐하는 일들, 여러분 그 일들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렇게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리고는 이 말씀을 딱 마무리하시고는 다시 잠시 쉬었다가 하나님께서 다시 성막의 물품들에 대해서 얘기하시는데 십칠 절이 뭡니까? 물두멍에 대한 이야기세요. 성막과 번제단 사이에 물두멍, 놋으로만 물두멍, 큰 대야겠지요? 우리 십팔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는 물두멍을 놋으로 만들고 그 받침도 놋으로 만들어 씻게 하되 그것을 회막과 제단 사이에 두고 그 속에 물을 담으라. 그래서 일이 끝날 때마다 여러분 보세요. 뭐 제사를 드릴 때마다 그름과 짐승을 잡을 때마다 말입니다. 피 튀기고 하는 그런 일들 속에 있겠죠. 그럴 때마다 십구 절에 나오는 것처럼 일이 끝날 때마다 그 물두멍에서 뭐를 씻어라? 수족을 씻어라. 그래서 이 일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 앞에 일도 중요하지만 일보다 더 중요한 건 우리의 성결이다. 그래서 이십 절에 보니까 읽어볼까요? 시작. 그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 물로 씻어 죽기를 면할 것이요 제단에 가까이 가서 그 직분을 행하여 여호와 앞에 화제를 사를 때에도 그리할지라. 그리고 이십일 절 이같이 그들이 그 수족을 씻어 뭐를 면하라? 죽기를 면할지니 이는 그와 그의 자손이 대대로 영원히 지킬 규례니라 라고 하시면서 일보다 중요한 건 뭐다? 내 앞에서의 성결인 것을 기억하라. 성결치 못하고 너희들이 회막에 나오거나 제단에 나와서 죽, 죽는 것을 방지할 것에 대해서 말씀하시죠. 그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살아갈 때에 무언가 일을 해내고 무언가 뭐 저 같은 경우는 그래 목회를 잘하고 뭐 이런 것보다도 중요한 게 뭡니까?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나의 성결이에요. 구약의 이 물두멍은 우리에게 그걸 말하는 것이죠. 아무리 네가 일을 열심히 하고 아무리 너가 일을 잘했다 하더라도 회막과 제단 앞에 나올 때에 물두멍 앞에 너희의 손 수족을 씻으라는 하나님의 말씀, 그렇지 아니하면 일을 하는 중에서 죽을 것이라고 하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금 던지시는 메시지를 꼭 아셔야 돼요. 성결하라는 것이에요. 여호와께 성결하라. 그러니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성결은 우리는 영적으로 받는 거죠. 우리의 영혼과 마음과 생각과 몸과 믿음까지 하나님 아버지 앞에 늘 정결하게 만들어가는 거. 그 모든 것이 성결한 것이 내 생활 가운데 종합되어 나타나는 거. 내 생활의 모든 영역 가운데에 내 몸과 마음과 생각과 믿음과 몸까지 이게 다 성결한 것을 내 생활 가운데 드러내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지는 것, 이 종합적인 결실을 보는 것, 여러분 그것이 우리에게 중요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사는 것, 구원받은 생명이 성결한 삶을 살게 되어지는 이, 이 성, 속, 생명의 속전세와 물두멍을 어떻게 한 가지 패키지처럼 우리가 읽어야 될 것이다. 구원받은 생명은 그렇게 성결한 열매 가운데에 거해야 된다라고 하는 사실들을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어, 말씀을 보면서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받은 은혜는 무엇이고 앞으로 이루어가야 될 은혜는 무엇인가, 생명의 속전과 성결을 두고 우리 늘 그것을 우리 눈앞에 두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사는 동안 무엇을 감사해야 하고 무엇을 바라보며 살아야 하는지 알게 하셨습니다. 우리 주님 부르실 때까지 이러한 감사와 목표가 우리의 눈에서 흐릿해지지 아니하고 살면 살면 살수록 더욱더 분명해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드려지는 일천번째 예물들 가운데에 주님 함께 하실 것 감사하며 이 시간 드려지는 모든 기도마다 주님 듣고 역사하실 것에 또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나이다. 아멘.